나 이거 먹고 죽는다.
제가 공중에
에이.
제가 피 찼어.
딸피, 딸피.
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야지, 그러면. 너무 나쁘네.
바로 뒤에 있어요, 상이요. 얘도 살리고.
응.
Oh, shit.
빠지세요, 빠지세요. 헤비 쪽 올라갔다, 올라간다. 타이탄 올라간다. 그 오른쪽 형 그 1대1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야, 맞았다.
도와주셔야 돼요. 나이스. 얘 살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또 살린다. 아, 근데 그거 깨소할 때가 안 되는 게 불편하긴 하네. 너 살릴 수 있나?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아, 당했다, 이건.
까비.
까비. 헤헤. 그걸 잡았었어야 되는데. 아, 두 번이나 죽었어.
오른쪽 조심. 나도 오른쪽 가야지, 이번엔. 오른쪽 쇼차 소리 들리네요.
잘못 던졌다.
하나 돈다. 아, 아파.
적 안 되는데? 적 스나 포인트 하나. 오른쪽에 왔다. 나이스 샷.
얘 살려간 것 같은데?
잘못 던졌다, 또.
저기 뭐 3대2니까? 비스 형님한테 있나?
여기
우리 스페셜, 우리 스페셜.
잡았어요.
나이스.
<laughs> 쭈그리 앉아있는 거 발 한번 뻥 쏘고 들어갔어. <laughs> 무릎팍 한 방 쏴줬어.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안 나오네. 거기 벽에 딱 붙어갖고.
무릎
<laughs>
나갔겠네, 쟤.
무릎만 쎄끔 보이는 거야.
<laughs> 왼쪽 갔네요.
다리 위 조심.
다 들어갔나 본데, 이번엔. 아, 이번 죽었습니다. 아하.
꼭 부트.
진짜. 상향 오른쪽에도 있다. 조심해야겠다.
됐네.
살리고, 얘 살리고. 아직 안 살리네? 상향 그 죽이면 저 살릴 수 있어요. 나이스.
잡았어. 안 살려줬나? 살렸지?
아, 살렸어요, 살렸어. 나이스, 뭐. 5분 먹으면 되겠네. 나이스.
많다.
우후.
좋아, 좋아. 나이스 하복.
이득, 개이득.
잘한다, 잘한다.
헤비.
하나다.
아, 몰랑. 난 간다. 지나갔다. 탕 까세요, 탕 까세요.
네, 다 잡아버렸는데.
아.
<laughs>
<laughs> 에, 슈퍼 있으려나? 꼴등은 없을 것 같은데.
아이고야, 오른쪽 다 있네. 오케이.
그렇죠?
타이탄 슈퍼 있네.
다운.
오케이.
라스트 타이탄 슈퍼 있어요. 나한테 썼고, 나한테 썼고.
어우.
살려간다, 살려간다. 저 살려주세요, 아무나.
네, 가요, 가요.
뭐야, 다 살렸네.
잠깐만. 야, 밀리 왜 한 방이지?
아, 잠깐만.
풀피였을 텐데.
아, 살렸어! <laughs>
장난 아니다.
오케이, 살리지 말걸, 그냥. 아, 늦었어.
까비, 까비. 회복 빠지고.
늦었어, 늦었어. 그냥 싸울걸. 한놈 잡을까요?
가운데 하나.
나이스.
왼쪽에 하나, 적배 하나. 적배 밀죠, 이거.
적배 이게 슈퍼 헌터거든요? 조심하세요. 아닌데?
빠졌어.
왼쪽 다 한 것 같은데, 얘들? 아, 다 빠졌네.
어디 갔어, 얘네? 왜 보이는데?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잘 뺀다.
아, 너무 들어가지 마세요. 얘 슈퍼 있어요.
하나, 샷건, 샷건.
어어, 딸피, 딸피. 오케이, good.
나,
Good, good.
엘바형? 어디 가셨나? 저 1승 남았어요. 카드 타고 준비하고 계세요.
왔어, 일사.
Good, good.
Good, good.
아, 네, 갔다 오세요.
좋아, 이것이 바로 안진뱅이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좋아요, 지금. 택리에 하이칼리버 라운드도 있고.
쓰나요? 머신건도, 위시로 머신건으로도 끼던데.
뭘? 테이크니?
머신건,
아,
쓰던데.
앉으면 안정성 높아지는 거야?
네.
네.
어,
자, 일단 건슬 페린드론 스나.
high caliber도 있네.
불땐 솔로 스카웃이랑 이벤트 호라이즌. 그리고 마지막은 썬브레이커 노란데 사이담.
연발로 죽이는 거구나, 이거는.
얘 접착폭 2개. 막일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이니까.
쟤네가 그러겠지. 야, 얘네들 빡이라고.
<laughs> 근데 제 스카우트 좀 아파 보이겠다. 아파 보이게 생겼네.
글리모 점수만 봐도 빡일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우리는?
<laughs>
<laughs> 와, 5600, 와. 풀이 몇이에요? 5600이?
5615. 야.
5615? 와.
네.
아, 그 찾아 하는 것도 힘들다.
아, 지금 럼블이랑 더블만 하면 끝나는데 하기가 귀찮아서 지금은. 아, 계속 아파요.
좀 왜 이렇게 화려하게 했어.
어서 오세요.
가운데로 갔네.
먼저 들어가고. 오른쪽 다운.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 하나 더.
아, 붙였어. 오, 다행이다.
아, 내려갔다.
다운.
나이스.
아이, 붙였어. 아이씨, 붙였어. 오, 노랜드.
오, 뭐야. 형, 걔 개딸피.
가운데, 가운데.
나한테 올 수 있으려나?
가운데, 가운데. 왼쪽, 바로 앞에. 가운데 계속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야, 저 뭐야. 노래를 저렇게 써.
접착 잘 붙이는데, 오.
아르멘티리언까지 있어서 두 개일 거예요. 나이스 푸시. 좋아, 좋아. 빠르다.
오른쪽.
있어요? 오케이.
레이저 잡힌다. 둘.
하나 개딸피고.
나 딸피. 하나 딸피, 적 타이탄.
형, 둘 다 다 딸피. 들어가시죠.
아, 젠장. 나이스.
Bye.
레즈, 레즈. 으쌰.
Nice. 안 보이네.
가운데.
왼쪽 있나?
왼쪽으로 간 것 같아. 왼쪽으로 갔네.
어, 왼쪽 있네.
뒤조심, 뒤조심, 스나 쫀다. 딸피인데.
오른쪽 스나 있어요?
원택? 맞았다? 여기 다 있다, 지금. 왼쪽에.
다 빠지네. 어, 아, 얘 딸피에요. 어, 두 명 있네. Nice. 하나 더, 하나 더. 같이 team shot 하면 되겠다.
어, 딸피, 반피, 반피.
Nice.
오케이.
돌았어요.
Good, good.
좀 멀리 돌아, 지금 뭐.
좋아, 좋아. Heavy.
Nice, nice.
좀만 하면 나 슈퍼 차고.
Nice.
너무 높이 던졌나? 오케이, 원택.
다운.
으쌰.
Heavy 먹는다.
오.
아, 젠장 클레버 드래곤이었어. <laughs> 피차요, 피차요. Nice.
Nice.
다운. 좋아, 좋아. Heavy. 이겼고. 자, 슈퍼로 clear 합시다. 하, 0kill이네.
다리 하나, 정면.
전.
왼쪽, 넘어온다. 어, 내가 죽겠다.
미친놈이 클레버스네?
어, 맞아. 클레버 서든에 하나 있어.
골간?
피했어, 와.
나이스.
왼쪽. 오, 오케이.
미안해. 앉아있으면 내가 지위가
Good.
수고하셨습니다.
없어, 이거.
깔끔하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했습니다.
야, 막판 5대0 좋아, 좋아.
아, 퍼펙트, 퍼펙트.
퍼펙트.
멋지네요, 멋지네. 예, 얼마만에 또 하우스 가는 건가. 기억도 안 나네. <laughs>
<laughs>
요, 섰어, 섰어.
벌써 나왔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곤돌님이 수고하셨습니다. 진호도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형님.
또 다음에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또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자, 어디 가요? 또 하시죠.
<laughs> 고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헐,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순식간에 구승했습니다.
이야, 저도 같이 가고 싶네요.
한 큐에 한 큐 퍼펙트로 다 끝났어. <laughs> 아, 진짜.
4대4 위험한 때가 잠깐 있지 않았나요? Destiny 이제 다시 가고.
네, 한 번 위험한 적이 있는데,
어.
그냥 극복했네요.
와, 나도 빨리 9연승 가야 되는데. 빨리는 아니고 느리게 9연승 가야 되는데.
<laughs> 드리기. <laughs>